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왕호티비 지구촌 고수를 찾아서 천안에 자리 잡고 있는 대한민국 합기도 총협회 정달순 회장님을 찾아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요즘 아주 고수를 찾아서 그 유튜브 방송을 하시느라고 아주 예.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아주.
오늘은 합기도의 최고의 고수 우리 정달순 회장님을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서울에서 오다 보니까 예, 차도 많이 막히고 그런데 오늘은 왠지 차가 막히지 아니하고 아.
네네.
길을 확 뚫어주시더라고요.
예, 예. 아.
아마 우리 정 회장님의 기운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합기도 총협회 회장님은 덕망이 많으시고 또 많은 사람으로 하여금 상큼하고 발랄하고 재미있고 그런 부분으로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아이고, 아유, 무슨 그런 그 <laughs> 겸손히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회장님께서는 이천십이 년 국민생활체육 전국 합기도 총연합회 회장님을 통해서 에, 오늘날 여기까지 이제 오셨는데 그 과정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네. 예, 저희 국민생활체육 합기도 연합회는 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예. 그게 이제 저희 국민생활체육 협, 협의회에 예, 예. 그 저희들이 이제 어, 등록이 돼가지고 어, 그때부터 이제 쭉 하다가 제가 육 대에 천구백십이 년도 삼월 십이일 날 이제 제가 취임식을 해서 육 대 회장을 이렇게 거쳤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칠 대까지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생활체육과 그 다음에 대한체육회 양대 통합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통합 과정에서 저희 국민생활체육을 해, 합기도연합회를 해산을 하고 이제 다시 대한합기도 중앙협회로 이제 등록이 됐었습니다. 에, 그렇게 해서 있다가 다시 이제 저희들이 에, 천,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들이 대한체육회 정회원이 이제 등록이 돼갖고 가입이 됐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정회원으로 되기까지의 예. 많은 그 어려움과 고통이 따른 줄 알아요.
네네, 예.
많은 그 단체들이 서로 시기하고 또 협회에 가가지고 뭐 불만 토로하면서 이렇게 이를테면 대한체육회 가입하는데 반대하는 편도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주 참 어려운 난관을 겪었습니다, 저희들이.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대한합기도 중앙협회도 또 다른 분이 또 살짝 그걸 갖다 쓰는 바람에 그래서 다시 또 이제 그걸 해산을 하고 예. 다시 또 대한민국 합기도 총협회 이 타이틀을 이제 저희 협회를 만들어 가지고 음.
예, 예.
그때 당시만 해도 합기도가 오십육 개 단체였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 오십육 개 단체에서 에, 저희들이 대한체육회에 등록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민원과 시기 질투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한참 또 그 결격단체로 떨어진 경험도 있습니다.
저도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에, 저희들이 그 대한체육회에서 아주 완전히 결격단체로 돼가지고 예. 모든 지원인이 모든 것이 다 끊긴 상황에서 저희들이 이제 행정소송을 통해서 음. 그래서 저희들이 다시 복원이 되고 어, 다시 대한체육회 이제 정식으로 들어간 것이 바로 이제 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제 사월 팔일 날 이제 저희들이 대한체육회 정식 인준을 받고 시월 이십이일 날 이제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정관 승인을 받아서 그때부터 법인이 모든 것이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그 정달순 회장님께서 제일 회 통합 회장 되시고 이 대, 삼 대까지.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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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아, 지금 계속.
예, 이제 이 대, 예, 예.
이번 이 대입니까? 아, 그래요. 예.
작년에 이 대를 예, 다시 경선을 해가지고 제가 선임이 됐습니다.
아, 어쨌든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참 어려운 역경에서도 그런 고난을 이겨내고 이렇게 참 산만했던 합기도 단체를 하나로 통일시키고 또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참 단체를 모아서 이끌고 간다는 게 쉽지가 않은 일이거든요.
예, 어려워.
특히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무술인 하면은 의리 있고 서로 또 단합이 잘 되는 줄 아는데 사실 깊이 들어가면은 시기질투가 심한 데가 이 무술단체입니다.
아, 그러면요. 그 예로 이제 저희들이 그 합기도 단체가 크게 세 번을 통합을 하는 과정을 거쳤었습니다. 예, 제일 처음에 이제 우리 합기도라는 명칭은 육십팔 년도에, 육십팔 년도에 합기도라는 명칭을 처음으로 사용하면서 이제 최용술 창시자님을 일대 도주로 모시고 이제 장충체육관에서 큰 무도 대회를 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육십오 년도에 기도회가 이제 다시 법인을 받고 해서 그 양대 단체가 칠십 년대 통합을 하기 위해서 거창하게 시작을 해서 통합을 했었습니다.
예, 예.
그러나 한 삼 년에 다시 또 해산이 됐고 음. 또 서로가 그 이기적인 그 싸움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오 년 사이에 뭐 한 뭐, 예, 한국 합기도 뭐 저 회의라든가 한국 합기도 협회 또 대한민국 합기도 협회 이런 단체가 막 이렇게 법인체가 생겨갖고 칠십 년도에 다시 통합이 됐습니다. 통합을 하는데 그때 김우중 대우그룹 회장님께서 총재를 맡아갖고 전폭적인 지원을 해서 그때 통합이 되는 줄 다 알았는데 그 또한 한 사, 오 년 가서 다 해산이 됐습니다.
예.
아마 그 무술단체에서 가장 산만하고 단체들이 많은 곳이 아마 저는 합기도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제가 아는 분들도 원래 태권도 한 분인데 합기도 오늘 합기도 뭐 세계 합기도 뭐 뭐 해가지고 뭐 자기가 총재고 막 그렇다는 사람들 내가 여러 만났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정통성이 없잖아요.
없죠.
아, 태권도, 태권도를 해야지. 또 설령 합기도 했다 하더라도 이를테면 그, 그 문화관광부 산하에 등록이 돼 있으면 거기에 같이 동참해서 네. 발전시키고 같이 도모하는 것이 무술인의 정의인데, 그렇지 않고 뭐 자기들이 다 내가 최고라 하고 우리 단체가 뭐 한국을 대표한 합기도 단체야, 그러한 난무한 단체들이 무수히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이렇게 단합해서 끌어가는 우리 정달순 회장님의 그 저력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들은 이제 그동안의 그 통합하는 과정에서 전부 다 실패한 원인이 저희들은 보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위 말하자면 그 위에 있는 그 원로들이랑 고, 저 관장 협회, 협회장 이분들만 통합을 했어요. 예, 그 오십육 개 단체들이 밑이 저변 확대를 통합을 시킨 게 아니라 위들만 해갖고 이 지분을 서로가 나눠 갖는 그런 통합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이제 우리는 제도권에 들어가서 우리는 밑이 바닥 지도자들부터 전 그 어떤 하나의 하나로 한 길로 가자는 음.
예.
어떤 목표를 가지고 저희들의 어떤 추진 사업을 여러 가지 이렇게 추진하면서 예, 예. 이분들한테 지도자들한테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위에 협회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게 이제 밑이 지관장, 밑이 지도자들 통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밑에서 이제 완전히 통합이 더 올라오니까 이게 흔들림 없이 이렇게 잘 되고, 또 이제 저희들이 이게 이제 어떤 지, 목표, 지향하는 목표가 이게 통합을 하면서 오십육 개 단체가 승단 체계가 다 각각입니다. 단 심사를 보면은. 그래서 저희들이 제일 첫 번째 목표가 합기도 교본을 만들고 최용술 도주님의 그 원형 술기를 그걸 복원을 해서 그걸로 해서 우리 지도자들을 심사 저 체계, 술기 체계를 전 세계로 하나로 다 통일을 시켰습니다.
예, 예.
예, 그러기 위해서는 지도자를 이걸 양성을 시켜야, 교육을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매년 이, 삼 회씩 그 연수교육을 통해서 지도자들을 계속 발굴을 하고 지금도 현재도 계속 그 진행 중입니다.